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매우 낮은 부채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가는 바닥 구간입니다. 저 PER에 저 PBR 주식입니다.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가시죠. 투자의 시작이 되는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매출액은 하락 추세입니다. 5년 전보다 매출이 더 감소한 주식입니다. 그리고 매출액이 5년 동안 큰 변동이 없는 상태입니다. 3년 연속 영업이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3%에서 19% 사이로 변동적이지요. 다만 2020년에 영업 적자를 기록했지만 당기순이익으로 마감했습니다. 영업 외 수익이 있다는 뜻입니다. 최근 분기 매출액도 보합 추세입니다. 그리고 2024년 1분기와 2분기에 영업 손실과 당기순손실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2024년 3분기 매출과 영업이익도 하락한 상태입니다. 이런 분기 재무제표는 좋은 점수를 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영업이익률이 낮기 때문에 ROE도 낮습니다. 미래 성장성까지 불안해 보입니다. 그래도 이 주식은 부채 비율이 매우 낮은 주식입니다. 최근 3년 동안 부채 비율이 10%대 수준이었습니다. 2024년 3분기의 부채 비율은 14%를 기록 중이지요. 적어도 빚 때문에 망할 가능성은 매우 낮은 주식입니다. 매우 좋은 재무 안정성을 가지고 있는 주식이네요. 오늘 분석할 종목은 에스에스알입니다. 처음 분석하는 종목입니다. 52주 최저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당 주식 유튜버인데 배당을 주지 않네요. 그리고 시가총액이 200억 이하의 소형 주식입니다. 2023년까지는 좋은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었던 에스에스알 주식입니다. 그러나 2024년에 적자 전환해버렸지요. 아직은 매우 좋은 재무 안정성 때문에 크게 걱정되지는 않습니다. 2018년에 상장했는데 그 당시 고점은 27,000원입니다. 현재 주가를 기준으로 보면 거의 10배 수준인데요. 하지만 매출은 크게 변동이 없습니다. 2024년 1분기와 2분기에는 적자까지 기록했었지요. 상장 초기에는 기대를 많이 받았던 에스에스알 주식입니다. 이래서 황금거북이가 상장 초기 주식에 투자를 하지 않는 이유입니다. 기업 개요를 보겠습니다. 에스에스알은 정보보호 컨설팅 및 보안 소프트웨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IT 서비스 사업은 미래 성장성이 높지요. 그런데 정보 보안은 생각보다 인기가 없습니다. 주요 주주가 51% 보유 중이고 외국인은 2% 투자 중입니다. 작은 회사라서 외국인도 조금만 투자하고 있나 봅니다.
에스에스알의 주력 매출은 소폭 상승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검색하면 취약점을 진단하는 보안 서비스 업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낮은 수출 비중은 미래 성장성의 감소 요인이 됩니다. 연구 개발에 투자하는 금액은 그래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2022년에는 8억, 2023년에는 10억, 2024년 3분기까지는 8억 정도 투자하고 있습니다. 조금씩 연구개발에 투자하는 금액은 상승하고 있어서 다행입니다. 그러나 회사 규모도 작고 투자 금액도 큰 편은 아닙니다. 비록 매출액 대비 연구개발 투자 비중은 10%가 넘어가면서 좋아 보이지만 에스에스알의 매출액 자체가 낮은 주식이라서 착시 효과가 있습니다. 뉴스를 보겠습니다. 에스에스알은 2024년에 영업 손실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적자 전환되었습니다. 재무제표 점수의 하락 요인이 될 수 있지요. 2025년 1월 뉴스입니다. 좀비 기업 퇴출 예고장이 왔습니다. 보안 주식회사들의 경고가 되었는데요. 코스닥 상장사는 시가총액 300억과 매출액 100억 미달하면 시장에서 퇴출된다고 합니다. 에스에스알 주식은 시가총액이 180억이라서 문제이고 매출도 100억대를 기록해서 불안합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에스에스알을 보겠습니다. IT 서비스 업종 대비 낮은 PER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024년 3분기 PER은 15배이지요. 5년 기준으로 보더라도 낮은 PER을 기록합니다. 그럼 PBR은 어떨까요? 2024년 PBR은 0.68배입니다. 5년 기준으로도 제일 낮은 수준입니다. 처음 상장했을 때 PBR은 1.5배가 넘었습니다. 지금은 3분의 1 수준이네요. 참고로 에스에스알은 배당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배당 부분이 없습니다. 에스에스알의 지분 40%를 보유하고 있는 모회사는 지란지교 시큐리티입니다. 역시 재무제표가 아쉽습니다. 지란지교시큐리티 주식도 2024년에 영업 적자를 기록합니다. 시가총액도 200억대로 소형 주식입니다. 에스에스알과 비슷한 사업을 하고 있고 주가도 하락 추세입니다. 에스에스알의 주가가 상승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매우 좋은 재무 안정성이 있습니다. 저 PER에 저 PBR 주식입니다. 낮은 주가를 기록합니다. 에스에스알 주가가 하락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2024년에 적자 전환되었습니다. 정보 보안 사업을 하고 있는데 경쟁은 심하고 회사 규모는 작습니다. 적은 규모의 매출을 기록하고 있어서 좀비 기업으로 퇴출될 수도 있습니다. 모회사 지란지교 시큐리티는 2024년에 영업 손실을 기록하기도 했지요.
황금거북이는 에스에스알의 주가가 저점 구간이자 저평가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평가 구간은 2,500원부터 3,500원 사이입니다. 인공지능 테마는 상승하는데 정보 보안 테마는 조금 아쉬운 주가 흐름을 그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에스에스알의 매물대는 7,000원에 몰려 있는데요. 예전에 주가가 높았던 시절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종목은 기회를 줄 때 나와야 합니다. 황금거북이의 에스에스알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재무상 매출은 감소했고 2024년에는 적자 전환했습니다. 그래도 재무 안정성은 좋고 주가는 저평가 구간입니다. 하지만 배당이 없는 주식이지요. 전통적인 투자 기준에 저 PER에 저 PBR 구간입니다. 미래 성장성으로 보면 내수 주식이고 ROE가 낮습니다. 황금거북이는 에스에스알 주식에 대해 별점 4.5점을 제시합니다. 실적 개선이 우선 필요해 보이는 주식입니다. 황금거북이는 투자 보류 의견입니다. 좀비 기업 요건이 강화되고 있고 퇴출될 수도 있습니다. 상법 개정으로 주주의 이익이 보호되는 투자 환경이 만들어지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평가 주식을 매수해야 되는데 주가가 싸다고 무조건 저평가 주식이 아님을 잊지 말아주세요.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